リシアンさん、ワンちゃんみたいに、シャウトして、ワンワンして、ワンワン。
あウィ、ウィ、ウィ、
ワンワンして、ワンワンして。
ウィ、わ、
어, 하야상, 오, 하야상!
어, 어디?
오, はいはい. こっちよ、こっち.
아, 야, 야,
아, 맞대, 맞대. 아, 挨拶、挨拶を。
어, これどうやって手あげるの？
Hello. 아, hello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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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
ああ、ああ、クロクラン、クロクラン。ヘロヘロ、ヘロ。
Hello, hello. 나 뭔가 손이 이상한데?
あ、ヘロ、あ、見て見て。
내가, 맞대, 맞대.
ヘロ、ヘロ、ヘロ。
Hello. <laughs> 맞대. Hello, hello, 오, hello. Hi. 皆さん、 hi.
はい、
はいhi.
はい、あー、はい、
はいはい。
はいはい。
오케이.
あ、リシアちゃん、はーい。
<laughs> 마우스 스크롤 힐. 오케이. 아, grenade か。
あー、
あー、マジで。待って待って待って。
おー、
あー、これか。はじめがこれか。
어려워.
이거 안 해봤는데. 이거 잘못하면 내가 죽는데, 이거. 지사츠. 지사츠.
あ、自殺のやつ。
맞다. 잘못하면 지사츠 같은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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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いやー、これは、
あ、いや。
もう、イージーだ、イージ
아, 정말.
ー。あー、そう。私には。 <laughs>
아, ずるい、ずるい、위험해.
やべえ。やべえ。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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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컥.
위험해.
<laughs>
위험해. 안 돼. 알겠어요.
하, 음, 終わった。
어!
구독.
どうやって入れたのこれ。
오케이.
あ
やべ、やべ、やべ、やべ。
오케이, 오케이.
うん、やべ。
오케이, 오케이.
오르피
ハヤさんが天国に行こっか。
やだ。
いやー、食べ
하야상가 네코 스루.
네.
오케이?
나, 안 돼, 안 돼.
네코 다 하야상.
안 돼. 저는 피카츄입니다.
では、100万ボルト。
피, 안 돼.
<laughs>
피카츄, 피카츄, 피카츄,
어허. あれは100万ボルトじゃないよ。
やばいよ。
자, 리시앙 3번 피카 피카.
ピカピカ。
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
아, 귀엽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귀엽다.
아, 아주 좋구만.
ええ、なんで入らないのかな。いいとこまで行ってると思うんだけど。
何するの何するの今。 평생 하겠네, 저. 아, 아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open your hand.
Open your hand. ああ、I guess, ちょっと待って。
정지하겠습니다.
<laughs> 바보.
<laughs>
정지가 안 돼.
바보.
넘어가요.
ああ。
ああ、どうやってやってるのこれ。
아, first step. Grab your chew gun. Grab your gun. 左の手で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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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진짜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되는 거 같습니까?
いやー。
ああ、
えー。
ええ。
네, 全然わからない. Grab your gun on the desk.
あー
あ、あ、뭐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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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놓쳤다. 놓쳤다.
아,
내가 저거를 맞춰서, 총을 맞춰서 떨굴 거야.
ダメダメダメなの、ダメ。ダメ。
뿅!
あー、私の銃。
<laughs> 드디어 미쳤어? 하야상.
逆かこれもしかして。
そうかもね。하야상.
안 돼!
私を見て。
안 돼! 안 돼! 뭐, 안 돼!
私を見て。
お、やばい。
もう안 돼!
하야상.
はやちゃんもやばい。
もう、もう안 돼!
하야상.
もう안 돼!
私を見て。
안 돼!
<laughs> マジですか。おっと。
안 돼요. 안 돼요.
안 돼, 안 돼요.
안 돼요. 싫어요. 하지 마세요.
別のゲームをしようか。
안 돼요. 아, <laughs> 재밌어요.
어? 오케이. 오케이. 구독 좀 해줘요. First, これを grab.
응. 아, 응, 응.
Second, これをこうやって、ぴょっな、
あ、ええええ。
어디지? 어디지? どこですか？これか。これか。 어디지? 그 당기는 게 어디지? これを、쑥! 예!
今全部落ちが
これを、
アリシアちゃん、괜찮아。
なんか、 second finger は、second finger は、no no。
いや、なんか、全部落 ちた。
あ、全部落ちた。
全部落ちた。
<laughs> 오케이? Second finger は no no。 오케이?
あ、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。オッケー オッケー。
Second finger は、これみたいに。
酸素がない。
お、ちょちょちょ、バボバボバボ。
オッケーオッケー。オッケーオッケー。 Second finger は、そう、no no。
酸素が ない。
たあ
私酸素がない。
넘어가요。 できるんですか？できますか？二人。
あー、は一回。
아니, 뭐지? 하기는 했는데,
A few moments later.
창을 끼웠는데, 그가, 그냥.
2,000 years later.
안 돼!
<laughs>
안 돼! 안 돼! 안 돼!
어!
아!
아, 바보!
아!
바보!
아!
바보!
바보!